말씀 선포 기도문 첫째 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빛이십니다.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갈라디아서 3장 26절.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저는 구원의 생명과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구원의 능력을 믿지 못하게 하는 옛사람은 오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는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정복하며 다스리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녀의 권세를 믿지 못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오늘 완전히 죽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하나님은 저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매일 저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굳세게 붙들어 주시며 도와주십니다. 저는 이 세상과 환경을 두려워하게 하는 옛사람, 오늘 십자가에 완전히 죽었습니다. 소망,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요한복음 1장 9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영과 혼과 육체의 새 생명과 평강과 건강의 빛을 누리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영과 혼과 육의 참된 생명의 빛이심을 의심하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오늘 완전히 죽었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요한복음 12장 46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빛이십니다. 저는 매일 예수님이 저의 빛이심을 신뢰함으로 생명의 빛을 누리며 빛을 사방으로 비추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 안에 어둠의 영역을 좋아하며 쉽게 낙심하는 옛사람은 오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1장 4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빛이십니다. 저는 예수님 안에 있으므로 매일 행복과 평안으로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 인생과 우리 가족은 불행하고 암울할 것이라고 잘못된 기대를 갖고 있는 옛사람은 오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두려움, 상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예수님은 저의 은혜와 진리이십니다. 저는 연약함과 낮은 자존감 가운데 있을 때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을 신뢰함으로 새 힘과 자유함을 얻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를 참소하고 정죄하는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오늘 완전히 죽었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요한복음 1장 17절. 예수님은 저의 은혜와 진리가 되십니다. 저는 예수님의 넘치는 은혜와 사랑으로 상처가 치유되고 자존감과 자유함이 넘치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학대, 애정 결핍, 거절감으로 인정과 성취에 집착하는 옛사람은 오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8장 10절 11절.
예수님은 저의 은혜와 진리가 되십니다. 저는 예수님의 충만한 은혜와 사랑으로 인정과 사랑을 받으며 자족함을 누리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 맡겨진 사명을 실패할 것 같은 두려움, 참소와 정죄감, 수치감은 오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도를 받으시고 치유하시며 응답하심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선포 기도문 둘째 날, 예수 그리스도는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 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을 사모함으로 제 마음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행복함의 생수를 얻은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세상과 미디어에서 갈증을 채우려는 옛사람은 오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만을 의지함으로 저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든 잘못을 주변 환경의 탓으로 돌리면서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내면의 아이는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만 저의 생수의 근원이심을 신뢰함으로 천국은 제 마음 안에 든든히 세워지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천국이 세상적인 물질과 쾌락과 만족에 있다고 착각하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생수의 강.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요한복음 7장 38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는 성령을 받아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납니다. 저는 성령 안에서 부유하며 자존감과 담대함이 넘치는 성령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항상 가난의식과 열등감, 패배의식으로 삶을 비관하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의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예레미야 2장 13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는 성령을 받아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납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생수의 근원으로 온전히 믿는 성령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세상 쾌락과 미디어, 물질과 성공, 내 자신의 생각과 계획이 생수의 근원인 것처럼 착각하며 집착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는 성령을 받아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납니다. 선한 감정과 선한 영향력을 두려움으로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옛사람, 자신을 학대하며 수치스럽게 여기는 옛사람, 과거의 상처로 혼적인 묶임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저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아름다운 성품의 열매를 삶에서 맺는 성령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권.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사도행전 7장 51절. 성령님은 저의 주이십니다. 저는 겸손하게 제 주권을 내려놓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항상 성령님을 거스르게 하는 욕심과 고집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성령님은 저의 주이십니다. 저는 매일 성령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먼저 성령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 방법과 제 생각으로 성령님보다 앞서가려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성령님은 저의 주이십니다. 저는 성령님을 제 안에 모시고 사는 성령의 전입니다. 성령의 전을 더럽히게 하는 우상숭배, 중독, 탐심, 음란, 미움, 분노, 교만, 악한 생각, 거짓말, 비방, 불신, 두려움, 불친절함, 남 괴롭힘, 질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도를 받으시고 치유하시며 응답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선포 기도문 셋째 날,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신성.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심을 믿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의심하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1장 3절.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권세가 있음을 믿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만이 능력의 하나님이시기에 죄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 하나님이 있다고 미혹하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9장 6절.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예수님이 통치자이시며 지혜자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영원하신 아버지이시며 평강의 왕이심을 믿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하고 그저 예수님은 화목제물이시며 구원자라고만 착각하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인성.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저는 창조주가 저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을 믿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저의 자랑이며 저의 정체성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 정서적, 신체적인 학대로 인해 생긴 거절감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완전히 치유됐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는 생각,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어려운 마음, 권위자를 대하는 것이 불안한 마음, 사람들을 믿지 못하는 태도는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저를 위해 피를 흘리심으로 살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날마다 담대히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마귀의 참소와 정죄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19장 30절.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길을 여신 구원자이심을 믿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자가 외에 어떤 구원의 영적 지식을 깨달아야 한다는 미혹, 구원받은 날을 알아야 한다는 미혹, 시대별로 구원자가 있다는 미혹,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에 새로운 구원의 비밀이 있다고 하는 미혹, 구약의 안식일과 절기를 지켜야 한다는 미혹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경외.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요한복음 5장 21절에서 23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주이십니다. 저는 예수님의 부활의 권세, 심판의 권세를 인정하며 예수님을 경외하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게 하여 성화의 필요성을 무시하게 하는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주이십니다. 저는 참된 경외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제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마음의 생각과 뜻도 순종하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면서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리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요한복음 12장 48절. 예수 그리스도는 저의 주이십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사복음서의 말씀이 마지막 날에 온 인류를 심판하실 것을 믿는 부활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게 하는 거짓 선지자의 미혹, 산상수훈은 안 지켜도 된다는 미혹, 예수님의 말씀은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된다는 미혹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도를 받으시고 치유하시며 응답하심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